캔들맨입니다. 자, 오늘도 신나게 네오셈 한번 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시기 전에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거-, 반도체 검사 장비 수요가 증가하고 있는 게 이제 명백하게 지금 이제 보이고 있고, 이 친구는 이제 메모리 반도체 하고 있고요. 미래 산업 수혜자, 물론 이제 지금도 아이티가 이제 지금 현행 사업도 이제 굉장한, 어, 큰 폭으로 이제 뭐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데 앞으로는 더 크게 차지할 것이다. 이런 식으로 이제, 어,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예, 정-, 오늘 굉장히 큰 폭으로 상승세를 보여왔고, 좀 굉장히 좀 큰 폭으로 올라가는 것이 나왔는데, 이제 이유가 뭐냐? 네오셈이 세계 최초로 씨엑스엘 검사장비 상용화 수혜에 좀 이제 급등이 된다라는 식으로 돼 있는데, 이게 왜 그러냐면 씨엑스엘 검사장비를 이 친구가 기술을 가지고 있어요. 근데 이 씨엑스엘이 뭐냐? 지금 에이치비엠보다 좀 차세대, 음, 에이치비엠보다 좀 한 세대 높은 그런 이제, 어, 데이, 저기 메모리 반도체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어, 아, 이제 에이치비엠이 아니라 이제 씨엑스엘로 이제 가게 되면은 네오셈이 가장 선두주자고, 가장 선두주자이다 보니까 가장 기술력이 많이 있고, 이러다 보니까 수혜가 될 거다라는 자연스러운 논리 때문에 이런 식으로 된 거고, 그러면 또 이제 에이치비엠이 아니라 씨엑스엘로 이제 바뀌게 되면 지금 현재 있는 에이치비엠 반도체 생산 라인에 깔려있는 검사 장비는 다 이제 폐기 처분하고, 아니면은 뭐 이제 딴 데로 돌려버리고 씨엑스엘로 다시 새로 사야 돼요. 그러면서 다시 새로 사면서 이제 에이치비엠은 에이치비엠대로 뭐 이제 뭐, 뭐 세대, 그 이게 반도체도 세대가 있어요. 팔 세대, 칠 세대 이런 식으로 있는데, 세대가 낮은 거라고 해서 싹 다 뭐 정말 세대가 낮은 반도체는 그냥 이제 싹 다 이제 버리는데, 엔간한 건 뭐 추가적으로 더 생산도 하고 이러고, 그러면 검사 장비 그 상황 속에서 이제 업데이트하고 좀 이제 장비 추가하고 이런 식으로 하면 좀 부가가치가 거기서 창출이 되잖아요. 그러니까 그런 속에서 이제 발생될 수 있는 어떤 일련의 그런 이제 매출 창출 효과가 굉장히 가시화되고 기대가 되고 있기 때문에 현 시점에서는 네오셈이 굉장히 좀 큰 폭으로 흐름이 이어질 수 있다, 이렇게 생각이 된다라고 이해하시면 돼요. 아, 그렇기 때문에 저는 솔직히 뭐 별로 이렇게 크게 걱정될 게 없고, 이미 이 친구는 삼성전자 쪽에 이제 납품을 하고 있는 회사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, 뭐 삼성전자 그리고 뭐 이제 에스케이 하이닉스 뭐 이런 쪽으로도 크게 다 이제 될 수가 있어서, 뭐 그냥 삼성전자뿐만 아니라 거의 이제 상위 제조사, 상위 제조자, 제조사, 제조사 업체는 다 이제 공급을 하고 있는 그런 친구여가지고, 뭐 삼성전자랑은 거의 협업을 하는 수준입니다. 보시게 되면은, 예, 삼성전자와 지디피로 진행해서 뭐 개발된 이런 거 차세대 메모리, 뭐 피알엠엘까지도 테스트하는 프리미엄 반도체 뭐 이런 거 만들고 있다, 이런 식으로 얘기가 나오고 있죠. 그렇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제, 어, 지난주에 제 거 보고 한번 좀 주워 담아 보신 분들은 재미 좀 보셨을 거고, 이게 지금은 굉장히 좀 오버슈팅이 크게 나가지고 조정을 한번 받을 가능성도 이제 없잖아 있는데, 이제 중장기적인 차원으로 봤을 때는 이 친구가 성장이 안 하, 성장 안 하게 될 이유가 없어요. 왜냐, 그간 이 친구가 많이 빠졌거든요. 한번 이제 올랐다고는 하더라도 이게 좀 이제 빠진 측면에서 다시 이제 우상향이 되려고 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어서 시장 자체가 커지고 있고, 그 커지는 시장 속에서 본인의 주도권을 잃지 않고 있기 때문에 어, 우상향식으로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그런 흐름은 충분히 이어질 수 있다. 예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요즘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. 제가 찍어드리는 네오셈 영상 계속 보고 싶으시, 싶으시다, 다른 거 찍지 마시고 다른 걸로 바꾸지 마시고 네오셈 계속 찍어주세요 하시는 분들은 구독, 좋아요로 적극적으로 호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